자, 안녕하세요. 구대영 TV. 네, 오늘은 마라톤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네, 자, 여명 808 마라톤 대회. 네, 오늘은 이따가 제가 연습을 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예, 5km, 예, 5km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탤런트 배우 류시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명 808, 예, 국제 마라톤 대회, 네, 올해로 14회를 맞이하고 있고요. 네, 최주봉 회장님께서, 네, 광고하시는 여명 808.
화이팅!
많이 사랑해 주시죠? 네.
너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 예.
<laughs> 자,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5, 4, 카운트다운 2, 1, 출발! 와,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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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뛴다, 뛴다! 아, 뛴다, 뛴다! 아, 신난다! 우후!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예, 코스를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와, 여기 개나리가 너무 이뻐. 꽃구경 좀 하세요, 꽃구경. 개나리가 너무 이뻐. 저기 잠실타워도 보입니다. 잠실타워. 아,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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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자, 이제 1km, 1.5km 정도 남았습니다. 1.5km 정도. 잠실타워가 보이고요. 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보이고, 네, 그럼 완주를 위해서 run run run. 자, 여러분, 골인 지점이 보입니다. 불과 200m, 150m 앞에. 자, go go! 이야! 이야! <laughs>
4월 6일 무엇을 했냐고 묻거든 나 자신을 위하여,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대한민국의 건강을 위하여 여명 14의 마라톤 대회에 완주했노라고 5km를 뛰었노라고 족보의 일기장에 꼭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했어요. 아, 화이팅!
달력에 꼭 써놓으세요.
화이팅!
5만 39번. 네, 완주했어요.
화이팅!
네, 5km. 네, 10km. 10km 선수들이.
아, 여러분, 제가 김밥을 먹고 뛰었는데요. 그냥 살짝 좀 일촉즉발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와, 김밥이 막 넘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예. 자, 물 받아서 저는 잠깐 좀, 예, 휴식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완주 메달 받으러. 완주 메달 받으러 고고고! 자, 여러분, 예, 여명천사, 예, 탑쌓기 이벤트 현장입니다. 자, 아, 예.
아, 야, 사진 찍어드려.
자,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서, 예, 사진을 찍어주고. 자,
자, 구대영 군의 여명 808 여명 천사 탑쌓기 진행 중입니다. 네. 자, 편안하게 해주세요. 제한 시간 넘지 않게 세 번째 들어갑니다. 자, 5개를 쌓, 네, 25초 남았답니다. 정말 자애로우신 분이십니다. 네. 자, 5개를 쌓아야지 하나를 탑니다.
네, 하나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받았어요. 힘들어 생각보다. 자, 안정적으로 탑을 쌓고 계신, 네, 류시현 선배님. 오오오오. 야, 두 개 줘야겠다 이거. 두 개, 두 개. 7개를 쌓으면은 두 개를 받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두 개. 오! 와, 신기록이, 오, 대박. 집중, 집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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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이야, 이게 웬일이야. 야, 탑쌓기 여신이네요. 야, 이렇게 만나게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탑쌓기 여신님. <laughs> 여러분. 네. 저 대영이가, 자, 완주를 했습니다. 자, 5km 완주. 네, 5km 완주. 작년에는 제가 10km를 뛰었는데 오늘 제가 낮에 공연 연습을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오늘은, 예, 5km만 뛰는 것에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자, 완주한 사람들한테 주는 여명 808에서 나오는 다미나 909 에너지 음료. 네, 이것도 타고요. 네, 그리고 제가 탑쌓기를 해서 여명 808, 네, 이것도 받았습니다. 네, 팥빵도 먹었어요. 바나나도 먹고요. 댄스 댄스. <laughs> 마라톤 행사장의 불황자. <laughs> 아, 너무 웃겨.
그러면서 먹으면서 쉬어야죠.
자, 여러분, 저는 마라톤을 완주하고 저희 시현 선배님이랑 요렇게
밥 먹어요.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예,
저희 밥 먹어요.
브런치 타임 go go baby. 네. 얌얌얌.
845. 845.
유치하죠. 네. 오늘 여명 마라톤 대회, 네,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빠.